저희 새로 결혼할 사이가 윤달이에요. 저희 며느리가 윤달이에요. 태어날 아이가 윤달입니다. 이 아이 사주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내 자손이 태어납니다. 윤달입니다 하면 이 자손을 위해서 우리 새로 들어온 며느리 아이가 윤달이래요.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윤달이 오고 있으니 윤달에 관한 또 상담을 많이 하세요. 저희 새로 결혼할 사이가 윤달이에요. 저희 며느리가 윤달이에요. 그리고 태어날 아이가 윤달입니다. 태어날 아이가 윤달일 때는 어때요? 이 아이 사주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윤달이라서 뭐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라는 상담을 많이들 하세요. 새로운 며느리 아이가 윤달, 사이가 윤달, 또 태어날 아이가 윤달. 자, 윤달에 태어난 자손들은요, 조금 부모덕 형제덕 약합니다. 자, 윤달은 비어있는 달이고 이 윤달은 사주가 반으로 나눠지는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하죠. 그러니까 늦게 초년 고생을 하는 거죠. 말년이 좋아지는 거예요. 윤달은 대신에 말년이 좋아지만 오십이 조금 넘어야 빛이 나요. 그러기 전에는 노력을 좀 많이 하고 가셔야 돼요. 많이 해주셔야 돼요. 내 자손이 태어납니다. 윤달입니다 하면 이 자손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드리고 정성을 많이 들여줘야 되고, 우리 새로 들어온 며느리아이가 윤달이래요. 그러면 이 며느리아이라 조금 어, 부딪히고 어, 갈등이 있을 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셔야 돼요. 윤달에 태어난 자손들은 조금 형제덕도 부모덕도 덕을 잘 못 봅니다. 덕을 잘 못 보고요. 어, 그리고 태어난 아이는 조금 더디어요. 출세가 자꾸 더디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윤달은 어, 비어있는 달이고 공달이라 그래서 옛날부터 어, 결혼도 안 하죠. 윤달에는 결혼식도 안 합니다. 여러분. 윤달이 그만큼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살면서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는 게 윤달이에요. 물론 윤달에 결혼을 하면 안 되고 윤달에 태어난 아이가 덕이 없다는 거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문화적으로 내려오는 저희 풍습이죠. 어, 저희 문화적으로 놓고 의미를 두고 우리 무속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대신 좋은 점은 뭐예요? 산소 손댈 수 있고, 저희 집에 화장실 손댈 수 있고, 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고 불편한 거 고칠 수 있는 건 윤달이지만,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우리 며느리아이가 사이가 윤달일 때 내 딸이 정말 시집을 보내도 될까요? 우리 사, 사이가 윤달이래요. 마마님, 아, 윤달은 뭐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내 딸 혼인해도 될까요? 이 애를 맡겨도 될까요? 당연히 고민스러운 거 맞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린 거예요. 단 말년은 편안하게 살고 좋습니다. 그러나 빚이 좀 약하다는 거죠. 초년고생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부모덕 형제덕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 이런 부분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공을 들여주면 되고 기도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윤달을 가진 사주들은 어떨까요? 라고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